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우리의 모든 시간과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여 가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나의 삶이, 나의 시간이, 나의 역사가 나의 생각대로, 나의 뜻대로, 나의 방법대로 흘러가는 것 같지만 그 안에 분명히 주관하고 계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천지를 지으셨고요, 사람을 만드셨고요, 지금도 모든 시간들 가운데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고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 모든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에스라서는 지난주까지 보았던 역대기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의 생활을 하였고요. 그 70년의 포로의 생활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이스라엘의 모든 시간들을 회복을 이루어가는 시작의 책입니다. 이 다른 성경도 마찬가지이겠지만 이 에스라서는 그 시작부터 하나님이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보통은요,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나 어느 나라의 통치를 받고 있는 식민지 생활을 했던 사람들은요, 우리나라가 그랬던 것처럼 독립운동을 하여서 저항적인 운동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더 이상 그 나라의 이용 가치가 없어서 버려지기 마련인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포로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포로의 생활이 끝나는 이유는요, 하나님이 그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켰기 때문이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우리가 성경에서 봐서 그렇지만 역사적으로는 굉장히 미스터리한 일입니다. 당시 왕의 입장으로는요, 포로가 많을수록 나라에 도움이 되고 일을 할 사람이 많을수록 그 나라에 이득이 되기 때문에 포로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이 고레스 왕이 느닷없이 조서를 내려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자기 나라에 돌아가라고 말을 합니다. 심지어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그 손 가운데 빈손으로 돌아보내지 않고요, 성전을 재건하는 데 필요한 자원들을 고레스 왕이 주어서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밖에 설명할 수밖에 없는 일들인데요. 심지어 이방 왕인 고레스 왕의 입에서요, 이스라엘 하나님은 참 신이시고요, 그 하나님이 자신에게 명령을 하셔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라고 말을 했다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건데요.
북한의 김정은이요, 갑자기 느닷없이 하나님이 광양중앙교회에 건축 헌금을 하라 했다라고 하면서 헌금을 한 것처럼요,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요, 하시고자 하면은요, 그 이방왕의 입을 통해서, 그 이방왕의 정치의 모든 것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요, 우리가 생각하고 예상하고 아는 것보다 더 놀랍고 신비하고 정말 하나님이 하셨다라고밖에 고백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펼쳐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고레스를 통해서 왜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졌는가를 봐야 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하셨던 이유는요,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역대하의 마지막 말미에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셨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오늘 말씀인 이 에스라서에도요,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하나님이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언제나 말씀을 하셨고요, 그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구약의 모든 역사들 가운데서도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셨고요, 야곱에게, 요셉에게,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언약을 하셨고요, 그 언약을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도 마찬가지였었습니다. 예수님이 모든 사역의 시간들 가운데요, 하나님이 구약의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들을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 성취해가는 일들 가운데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그와 같은 일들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우리와 약속을 하셨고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모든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요, 하나님의 언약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요, 성경에 이루어졌던 것과 동일한 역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하나님이 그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하나님의 모든 일들을 이루어졌던 것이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장에만요, 여호와라는 단어가 5번이 나오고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4번 나옵니다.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데요, 그때 반대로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에 따라가지 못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5절에 보면은요, 일어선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하면서요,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일어난 사람들도 있지만요, 반대로 말을 하면요, 그곳 가운데 동참하지 못하고 일어서지 못한 자들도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이들 입장에서는요, 그럴 것입니다. 사람이 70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포로로 끌려가서요, 그곳 생활에 적응도 했고요, 그곳에서 태어난 사람들도 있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했을 때 돌아가기 싫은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곳에서 삶의 터전을 잡았기 때문에 적응을 한 사람들도 있었을 거고요. 그곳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곳의 삶이 전부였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삶이 겁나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요, 하나님의 역사를 펼치고자 하실 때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한계와 우리의 감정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에 따라가지 못하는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마음에 감동을 주시면요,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요, 하나님의 역사에 맞춰서요, 일어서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야 하는 사람들임을 잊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요, 이번에 광양의 이사가 27번째 이사인데요, 이사를 할 때마다 쉬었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지역을 옮기는 게, 집을 옮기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이고 부담이었었는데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곳으로 가라는 분명한 마음의 확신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동을 했었고요. 그 과정 가운데 번거롭고 번잡스러운 일들이 있었었지만 옮겨갈 때마다 그곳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여 주셨던 은혜들과 감동과 감사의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그런 마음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내가 지금 이곳이 좋사와서 이곳에서 머물고 싶고요, 이곳 생활이 이제는 적응이 돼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나아가는 게 부담이 됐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에 감동이 돼서 일어선 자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요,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내려갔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내려가시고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내려갈 때 함께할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가 성도님들에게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각자 개개인에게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펼치고자 하실 때 그때 우리가 두렵거나 망설여지거나 머뭇거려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가운데 주저앉는 사람들이 아니라 기꺼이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 마음의 감동대로 일어서서 주를 향하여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요, 판단보다는 확신을 가지시고요, 계산보다는 믿음을 가지시고요, 나의 득실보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것을 가장 우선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혹여나 오늘 하루 가운데 성령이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있으시거든 그 마음을 따라가셔서요, 나의 계산과 나의 마음과 생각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힘차게 달려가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오늘 말씀의 놀라운 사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 고레스 왕이 그 여호와의 성전에서 가져왔던 그릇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내어줍니다. 하나님이요, 참 놀라우신 하나님이신 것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 사용하실 것들을 언제나 예비하십니다. 이 모습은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그들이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애굽의 사람들의 금, 은을 가지고 나와서 그 광야에서 제사를 할 때 사용했던 모습과 닮았습니다. 하나님은요, 언제나 하나님의 일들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것들을 예비해 두셨고요, 결정적일 때 그것들을 꺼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지을 때 사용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그 일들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일들을 하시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것을 준비하시고요, 그 영광을 보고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저희 아버지가 예전에 교회 성전을 건축을 하시고요, 교회를 이렇게 보수를 하셔야 되는데 그 비용이 굉장히 만만치 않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처음으로 단독 목회를 하셨던 교회가 굉장히 시골 교회여가지고요, 그렇게 큰 돈을 감당하기가 쉽지 않아서 교인들과 같이 이렇게 작정을 하시고 기도를 하셨는데, 어느 날 모르는 분이 새벽에 들어오셔서 같이 예배를 드리시고 헌금 바구니에 헌금을 하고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르는 분이 그래서 마음에 감동이 되셔서 헌금을 하셨나 보다 하고서 이렇게 그 다음 날이 돼서 이렇게 헌금을 계수하셨는데 그 봉투에 들어있는 금액이 정확하게 성전을 이렇게 보수하는 데 들어가는 금액과 10원 단위까지 똑같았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요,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것을 예비해 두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마찬가지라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려 하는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의 것을 예비해 두시고요, 결정적일 때 그것들을 풀어내셔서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하다라는 그 사실을 확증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그것들을 구하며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바로 서 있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가운데 우리가 일어서 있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정확하게 베푸실 것입니다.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이 하셨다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에스라서의 말씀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이루고자 하실 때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감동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것을 예비하여 주셔서 사용하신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역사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동행하는, 하나님의 일들 가운데 합심하는 자들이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려가자 할 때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교회가 우리 광양중앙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더욱더 충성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더욱더 마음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선인 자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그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 아파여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동참하여 힘차게 달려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시고 또 성령의 충만함으로 감동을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에 붙잡힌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다가오는 이 말씀 집회가 있습니다. 그 말씀 집회 가운데 모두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미리 기도로 믿음의 그릇들을 준비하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오 아버지 주님.